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6월 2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12품종을 준비했습니다. 명명품이 4종이고 무명품이 8종입니다. 1번은 송정이고요. 촉수가 3촉입니다. 작 좋고요. 2번에는 천상호입니다. 천상호 4촉입니다. 3번에는 금강보 3촉입니다. 전진전진 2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4번에는 송죽이고 신화 한쪽 뒤쪽으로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습니다. 5번에는 장단엽이고요. 6번에는 두아벤의 3반입니다. 두아벤의 103반입니다. 7번에는 단엽성 서산반이고요. 8번에는 금계산반 노코입니다. 금계산반 노코. 9번에는 포곡사피이고요. 포곡사피 아주 예쁘게 또 목대도 굵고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10번에는 두아목 입변이고 11번에는 산반단엽입니다. 산반단엽 종자가 좋습니다. 라사지 잘 들어있고요. 12번에는 항산반이고 AA급의 항산반입니다. 종자성이 아주 좋은 중배가 부른 그런 항산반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12품종입니다. 뿌리 확인하고 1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부터 12번까지 뿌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명명품 송정입니다. 송정 촉수가 3촉이고요. 뿌리 탄압기는 좀 있지만 뿌리 다 생장점 있고 땡땡한 뿌리들입니다. 이번에는 천상호입니다. 천상호 4촉입니다. 4촉이고 호가 이렇게 잘 들어있죠. 천상호 뿌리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입니다. 약간 단합기는 좀 있지만 뿌리 생장점 끝들이 다 살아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3번에는 명명품 금강보입니다. 금강보 전진전진 양쪽으로 성장하고 있고 모촉하고 양쪽으로 전진전진 성장하고 있는 촉입니다. 뿌리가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뿌리 좋습니다.
4번에는 명명품 송죽입니다. 송죽 전진 한쪽에 신화 한쪽 벌바 하나 있습니다. 뿌리는 좋습니다. 5번에는 장단엽입니다. 서성을 많이 갖고 있는 장단엽. 장단엽 전진촉이고 벌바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뿌리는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 뿌리 건강합니다. 6번에는 두화변 백산반입니다. 두화변에 잘 오가져 있는 입변, 두화변 입변 백산반입니다. 무늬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잘 오가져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도 많고 뿌리 건강하고요. 전진, 전진 뒷대 이렇게 세 촉입니다. 7번에는 두화변의 서산반입니다. 두화변 서산반 전진초 이렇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고 뿌리 상태는 좋습니다. 8번에는 금계산반입니다. 금계열로 이렇게 산반, 금계산반 노코인데요. 중배가 부르면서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전진신화의 무늬 색감이 더 들어오면서 맑게 올라와져 있고요. 모촉은 이렇게 색감이 들어와 있습니다. 금계산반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9번에는 포곡사피입니다. 포곡사피 목대가 아주 굵죠. 목대가 굵고 그 다음에 전진신화 하나 또 성장해서 무늬 화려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입변에 포곡사피 유명한 난초입니다. 포곡사피는 아주 유명하죠. 뿌리 4가닥이고 생장점 살아있는 뿌리들이고요. 뒷대촉에 뿌리 한 가닥 있습니다. 전진쪽에 뿌리 3가닥 내려져서 성장하고 있고요. 뿌리 좋습니다.
10번에는 두아목 입변입니다. 두아목 입변 아주 변이 아주 예쁘고요. 초세가 아주 예쁜 그런 두아목 입변입니다. 뿌리는 단합기가 좀 있지만 또 뿌리 네 가닥이고 신화에 지금 새 뿌리 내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마눈 한 개 있고요. 11번입니다. 11번은 산반이 아주 좋은 그런 A급의 산반입니다. 산반문이 잘 들어져 있고 전진신화 아주 예쁘게 초세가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중배가 부른 그런 스타일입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중배 부른 항산반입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12번에는 산반단엽입니다. 산반단엽, 종자성이 아주 좋은 산반단엽 잔나사지 들어있고요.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잎과 뿌리 매우 건강하고 벌버 쫑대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2품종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잠시 후에 1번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번에는 송정입니다. 송정은 인기 품목이고 핫한 품종, 요즘에 가격이 상당히 많이 상승해 있는 그런 송정이죠. 송정 인기 품목입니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무늬가 이렇게 잘 발색이 되어 있고요. 녹과 항 대비가 잘 되는 그런 품종의 송정이죠. 지금도 색감도 이렇게 잘 발색이 되어 있고요. 전진신화는 성장하고 있고 이렇게 마스가 조금 끼어 있습니다. 마스는 시간 가면 또 벗겨지는 겁니다. 마스 좀 햇빛을 좀 많이 주고 또 아침 햇살을 좀 많이 주고 하면서 제대로 또 성장되면 마스도 벗겨지면서 깔끔해집니다. 지금 세촉입니다. 이 폭도 넓고 작 상태 좋습니다. 세촉에 자마 하나, 아자마 2개, 15에 1.0이고 금액은 25만원입니다. 이번에는 천상호입니다. 천상호, 이쪽으로 지금 천상, 항산반화이죠. 천상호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잎가로 이렇게 잘 들어 있습니다. 잘 들어 있고 또 여기 전진신화 성장하고 있고요. 이쪽으로 전진신화가 양쪽으로 지금 두 촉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호가 이렇게 잘 들어 있고요.
또 호가 들어있으면 또 금계열로 발전을 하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전진촉에 지금 호가 잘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이 가로 밀려 있고요. 이 가로 지금 호가 잘 들어있습니다. 종자목 하시면서 또 금계열, 화려한 금계열로 한번 또 발전시켜 보십시오. 뭐 초기에는 잎 끝이 하나 잘려져 있고 조금 갈점들이 살짝 있습니다. 근데 전진촉에서는 호가 잘 들면서 지금 성장하고 있고, 앞에 두 촉이 지금 전진촉입니다. 지금 여기에 보면은 이게 전진이 지금 두 촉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전진촉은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뒷대촉도 잎은 깔끔하고요. 가운데 촉만 이렇게 갈점이 있고 잎 한 잎 잘려져 있습니다. 네, 종자목으로 하시면서 또 화려한 금계산반 놓고를 한번 틔워 보십시오. 천상 4촉에 12에 0.6입니다. 12에 0.6. 금액은 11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3번에는 건강보입니다. 건강보, 항중투로 극황색으로 가는 그런 품종의 건강보입니다. 좀 아침 햇살을 많이 주면서 또 질소질도 작게 좀 주고 하면 항색으로, 진한 항색으로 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전진신화 아주 예쁘게 양쪽으로 전진신화들이 지금 성장하고 있고요. 이 폭도 건강보는 중배가 부르면서 잎변이 상당히 예쁘죠. 잎변이 아주 중배가 부르면서 또 이 끝은 살짝 오가 있고요. 중배가 부르면서 무늬가 잘 발색이 되고 또 극황색으로 좀 빛을 많이 주면서 이렇게 하면 극황색으로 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전체적으로 입장이 아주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전진신화 이렇게 깔끔하게 또 성장하고 있고요. 잎가볼이 매우 건강한 건강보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세촉이고 자마 하나, 양쪽으로 신화 두 개입니다. 두 촉 포함해서 세 촉입니다. 자마 하나 있고 19에 1.0이고 잎가뿔이 매우 건강합니다. 금액은 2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4번에는 송죽입니다. 송죽은 항복륜화입니다. 꽃이 둥글둥글하고 아주 예쁜 그런 항복륜화이죠. 꽃이 아주 예쁘죠. 꽃사진 안아피기에 봉심도 굉장히 단정하고 아주 예쁜 하형을 가진 그런 꽃이고요. 송죽은 엽배와 꽃 두 가지 다 되는 이예품입니다. 무늬는 또 이렇게 복륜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예쁘게 또 드는 품종이고요.
꽃은 또 굉장히 A급의 항복륜화이죠. 지금 신화가 또 하나 성장하고 있습니다. 한 촉에 신화 한 촉 성장하고 있고요. 깔끔한데 여기 한 잎, 여기 가운데만 살짝 스크래치 있네요. 나머지는 다 깔끔한데 거기 한 잎장만 스크래치 살짝 있고요. 종자목으로 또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신화가 크고 있으니까 곧 두 촉이 되겠습니다. 한 촉에 신화 한 촉, 벌브 하나 12에 0.5이고 금액은 45,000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는 장단엽입니다. 서성을 많이 갖고 있는 장단엽이고요. 아주 육질이 아주 좋고 변이 아주 좋은 장단엽입니다. 장단엽은 약간 또 서성을 지금 많이 갖고 있습니다. 서성에 반물을 많이 이렇게 이제 반성식으로 서성으로 약간 들어있는 그런 장단엽입니다. 지금 전진촉이고요. 잎도 이렇게 잘 오가 있고 초세가 아주 예쁘죠. 목대도 굵고 목대가 아주 굵습니다. 사이즈는 키는 작으면 하지만 목대가 아주 굵어서 또 촉수 늘리면 또 작품도 만들면 멋지겠고요. 꽃을 한번 또 이런 개체에서는 또 두화목의 꽃이 피죠. 장단엽 한 촉에 벌바 하나 7에 1.0이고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6번에는 두화변 3반입니다. 두화변의 103반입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쪽으로 잘 오가져 있고요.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 변이 아주 예쁘죠. 변이 아주 예쁘면서 두화변으로 이렇게 잘 오가져 있는 그런 103반입니다. 두화변의 103반. 잎변이 상당히 또 예쁩니다. 무늬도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모촉들에도 이렇게 약간 두화변으로 이렇게 잘 오가져 있습니다. 모촉도 두화변식으로 잘 오가져 있고요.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두화변의 산반입니다. 잎변이 아주 예쁘죠. 무늬도 잘 발색이 되어져 있고요. 두화변 산반, 모촉에도 이렇게 무늬들이 그대로 다 남아 있습니다. 소멸되지 않는 그런 산반입니다. 네, 두화변 산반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 두화변의 103반입니다. 네.
무늬가 잘 발색이 되어져 있고요. 도화벤 산반 세촉에 자마 2개, 사이즈는 9에 0.5입니다. 9에 0.5, 금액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단엽성 두아벤의 서산반입니다. 육질이 까랑까랑하고 잔다사지도 이렇게 잘 들어있고 육질이 아주 두텁고 좁습니다. 육이 이렇게 잔다사지가 살짝 들어있는 후육질의 서산반이고요. 중배가 부르면서 이 끝은 또 둥글둥글한 그런 서산반입니다. 중배가 상당히 부르면서 아주 예쁘고요. 변이 잘 오가져 있습니다. 변이 이렇게 잘 오가져 있는 그런 추세를 하고 있고요. 변이 아주 예쁩니다. 네, 두아벤으로 잘 오가 있습니다. 안으로 꽃을 한번 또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의 단엽성 두아벤의 서산반입니다. 종자목으로 한번 또 입실해 보십시오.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두아벤의 서산반입니다. 두 촉에 벌바 하나 9에 0.7이고 금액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8번입니다. 8번은 금계 산반입니다. 금계열 산반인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이제 신화 때 이렇게 화려하게 올라옵니다. 화려하게 지금 올라오면서 녹호들이 잘 들어있죠. 녹호들이 이렇게 이쪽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잘 들어있고요. 모촉에 이렇게 금계 산반 녹호 무늬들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조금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네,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쪽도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금계산반 녹호가 이렇게 이제 서산반 형태로 올라와서 이렇게 녹호로 계속 진한 녹색을 들어오는 그런 품종의 금계산반 녹호입니다. 금계산반 녹호 무늬가 모촉들이 이렇게 잘 들어있죠. 이게 또 전진신화는 이렇게 아주 맑게 올라옵니다. 맑게 올라오면서 녹호 무늬가 잘 들어있죠. 녹호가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항색으로 더 진하게 가면서 녹선이 들어오고 이렇게 하면서 금계산반 녹호 무늬가 들어오겠습니다.
금계산반 놓고 종자성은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육질은 아주 후육질입니다. 육이 까랑까랑한 후육질의 금계산반 노코입니다. 종자목으로 또 한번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금계산반 놓고 전진전진 두 촉이고 13에 0.8입니다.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9번에는 포곡사피입니다. 포곡사피 촉수가 아주 목대가 아주 굵은 그런 포곡사피입니다. 포곡사피는 유명한 난초입니다. 아주 유명한 난초 포곡사피인데요. 잎변이 상당히 예쁘면서 육질이 아주 좋고 무늬가 화려하게 잘 드는 그런 품종의 포곡사피, 경남 곤양 포곡이라는 동네에 있는 그런 포곡사피 유명한 난초입니다. 포곡사피는 아주 인기 품목이고요. 잎변이 아주 예쁘기로 소문난 그런 잎변 개체의 포곡사피이죠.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목대도 예쁘고 무늬가 전입장에 잘 발현되어 있고 전진척도 이렇게 색발색이 잘 되어졌으면서 서반으로 이렇게 들어오고 있는 중입니다. 포곡사피, 목대가 굵은 포곡사피 두 촉이고 10에 1.0입니다. 10에 1.0. 금액은 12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두아목 입변입니다. 두아목 입변이 또 상당히 예쁜 그런 두아목 개체의 입변이고요. 육질은 또 까랑까랑한 그런 후육질입니다. 후육질이고 입변이 초세가 아주 예쁘죠. 그리고 전진신화가 하나 성장하고 있고요. 입변이 이렇게 진청에 입변이 아주 예쁜 그런 입변입니다. 네. 그리고 신화가 한쪽 예쁘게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두아목 입변 한번 꽃을 한번 또 기대하시면서 꽃을 한번 피워보시고 엽의 품으로도 한번 또 잎이 변이 아주 예쁘기 때문에 여러 촉 올리면 아주 예쁘겠습니다. 두아목 입변 한 촉에 신화 한 촉 12에 0.8이고요. 금액은 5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십시오.
11번에는 산반단엽입니다. 산반단엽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그런 산반단엽이고요. 육질은 또 아주 좋습니다. 초세도 아주 예쁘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 육질이 아주 까랑까랑한 후육질에 이렇게 골이 들어있는 라사지가 잘 들어있죠. 라사지가 이렇게 들어있고요. 이쪽으로 전체적으로 무늬가 깔끔하게 무늬가 잘 발현이 되어 있고 약간 배골이 살짝 안으로 오가 있는 이슬바지식으로 무늬를 하고 있는 그런 산반 단엽입니다. 산반 단엽 한쪽에 쫑대 하나 있습니다. 쫑대 하나 있고 쫑대 벌브 하나 있고 사이즈는 5에 0.7입니다. 금액은 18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이번에는 종자성이 아주 좋은 중배 부른 황산반입니다. 초세가 아주 예쁘죠. 신화 아주 초세가 아주 예쁘게 중배가 부르면서 이렇게 아주 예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 아주 중배가 부르죠. 이렇게 중간에 배가 부르면서 무늬가 이렇게 잘 발색이 되어 있고요. 신화 때 이렇게 아주 맑게 전체 전 입장으로 황산반으로 들어와서 모촉처럼 이렇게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무늬가 잘 남아있죠. 황산반 종자성은 아주 좋은 그런 황산반이고요. 꽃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입니다. 이 변이 상당히 중배가 부른 아주 종자성이 아주 좋은 종자이기 때문에 꽃을 한번 피워보시면 또 이 변처럼 꽃이 아주 예쁜 그런 꽃이 피겠습니다. 종자성은 아주 좋은 A급의 황산반, 전진전진 두 촉이고 12에 1.0입니다. 금액은 13만원입니다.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1번부터 12번까지 모두 소개를 해드렸고요. 명명품이 4종이고 무명품이 8종입니다. 번호, 품종, 뿌리 확인하시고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난초아지매입니다.